트렌드헌터.
자, 그러면 총각네 야채가게 이영석 대표님을 앞으로 모셔서 또 창업과 관련된 강의 그리고 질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어두우면 이 야채 잘 안 팔립니다. 여러분 창업하실 때 중요한 건 밝아야 돼요. 밝아야 돼요. 매장이 어두우면요, 그 망하는 지름길이에요. 그쵸? 그리고 이제 이 매장만 어두워서 되는 게 아니라 또 장사가 잘 안 되는 매장은 그 운영하시는 분도 어둡잖아요. 그쵸? 가기 싫잖아요. 그쵸? 그, 그거 아세요? 뇌랑 바로 연결된 유일한 근육이 얼굴 근육인 거 아세요? 잘 모르셨죠? 그쵸? 그래서 이 얼굴 근육이 어두운 사람은요, 뇌도 어두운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혹시 이제 창업에 관심이 많으시니까 항상 이렇게 밝게, 아셨죠? 네. 별로 뭐 분위기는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. 인사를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 야채 파는 총각 이영석입니다. 그 오늘 전부 다 이렇게 유료로 오신 거죠, 그렇죠? 네. 확실히 유료로 오시니까 분위기가 좋네요. 이 무료는 분위기 별로 안 좋습니다. 왜냐하면 이 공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별로 분위기 안 좋아요, 그렇죠? 그래서 이제.